안녕하세요, 동동이 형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내용 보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또 한 주 혹은 앞으로 두 주 정도 좀 시장을 주도할 만한 업종이나 섹터 한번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한번 보겠는데요. 자, 주봉이고 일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아래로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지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는데 드디어 이 횡보를 하는 그 밑 상단을 어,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탄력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 자리까지 이천, 이천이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아마 터치를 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게 지금 현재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보시면 육십일 선 이렇게 맞고 떨어졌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육십일 선 언저리까지 이거 내려오고 있고요. 그러면 한 이천 포인트 정도까지는 일단 단기적으로 터치하러 올라가겠구나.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옆으로 횡보하는 어떤 그런 자리에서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뭐 육십일 선이나 혹은 이전 지지선까지 한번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충 한 이 자리죠. 대충 팔, 육백오십 포인트 정도까지 일단 터치는 하러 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야간 지수 분명히 나스닥은 어제 굉장히 안 좋게 끝냈지만 오늘 또 보면은 또 야간 선물 지금 현재 일 점 삼사 퍼센트 이렇게 갭 상승 시작할 것 같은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야간 선물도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오른 상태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지수가 좀 괜찮게 끝나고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협상 좀 다시 한번 또 한번 괜찮을 것 같다라든지 뭔가 좋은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한국 야간 선물 지금 영 점 일삼 정도 나오는데 좋게 나온다면 위로 이제 껑충 한번 단기적으로라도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모든 시장에 있는 종목들이 빠질 만큼 많이 빠지고 이제 더블 바닥을 만들었거나 만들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원달러가 오늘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예. 원달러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현재 지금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어가지고 천이백 원 정도 되니까 아무래도 여기서는 위로 가는 것보다는 위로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여기서 횡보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시장을 좀 주도했다 혹은 뭐 거래 대금이 좀 많이 터지면서 좀 들어온 종목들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뭐 큰 종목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보이는데, 자, 이 친구들만 봐도 대충 이제 감이 보이죠. 네. 자, 사만 팔천 원 정도 되면은, 어, 관리가 되었던 자리인데 지금 아래에서 많이 떨어졌지만 이전 저점보다 높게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스 모양인데 이제 얘도 이제 뭐 아래로 깬다기보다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훨씬 높아 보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훨씬 괜찮은 모양이 보이죠. 네, 이 자리를 지금 계속 오랫동안 지금 지켜주고 있는 자리예요. 아, 이제 벌써 많이 올랐습니다. 삼성전자는 밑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제 여기 팔만 한 팔백 원, 팔만 구백 원을 터치하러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 돌파하는지를 봐야 되겠죠. 근데 지수가 상방으로 쭉쭉쭉 좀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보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좀 탄력을 받아서 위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거는 참고로 그냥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는 것처럼 뭐 시장 그 코스닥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박스 만들다가 튀어 올랐죠. 네, 박스 만들어서 튀어 올렸습니다. 자, 이제 뭐 단기적으로 쭉 오르면은 막 이십만 원 정도까지도 한번 쭉 오르지 않겠나라고 좀 기대를 해보는데 <laughs> 네, 올라가 봐야 알겠죠. 자, 오늘 오픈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떴는데, 자, 일봉상 보시면은 자, 이런 모습이에요. 오랫동안 이거 치우고요. 일봉상 보면은 그때 강하게 급등하고 난 뒤에 이렇게 계속 밑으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저점을 계속 좀 지켜주고 하다가 이제 여기 고점을 연결한 저항선을 뚫어주고 이제 저점은 이제 잡아주는 모양이죠. 그리고 난 뒤에 오늘 강하게 뛰어올랐습니다. 오늘 거래 대금이 대충 좀 천이백육십칠억, 육십팔억 정도 떴는데, 자, 시가총액에 비해서 시가총액은 팔백사십오억 밖에 안 되는데 비해서 거래 대금 굉장히 많이 터졌죠. 네. 그 내용이 왜 이렇게 터졌나라고 봤을 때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월 사일 십삼. 아, 좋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이낙연 총리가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 일 점 칠조 원 규모, 어, 투자 관-, 그래서 관련주들이 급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주는 그 <clears throat> 일월 초에 일월 삼일인가 일월 오일인가 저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이제 좀 사 차 산업혁명을 좀 지원하겠다 정부 차원에서 해서 강하게 많이 올랐던 그런 모양입니다. 결국에는 사 차 산업은 많이 떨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지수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잡아야 될 거는 이전에 많이 올랐던 자리, 많이 올랐던 종목을 다시 잡는 게 더 저는 낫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 오픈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 밖에도 한류AI센터, 그다음 에이디칩스 뭐 이런 애들이 좀, 어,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 사실 그 에이아이 관련주도 굉장히 많습니다. 링네트라든지 케이엘넷, 어, 브리지텍, 그리고, 어, GST, 그 알에프세미 뭐 등등 많아요. 그래서 게다가 그게 이제 로봇 관련주라고 많이 이제 좀 같이 이렇게 섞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픈베이스 분봉을 보자니까 이제 요런 모양이었어요.
자, 고점을 연결한 선이 계속 이 상단을 맞으면 떨어지고, 상단을 맞으면 떨어지고, 상단을 맞으면 떨어지고, 더 떨어져야 되겠죠. 이제 최소한 이제 이런 모양이어야 되겠죠. 이런 모양이나 이런 모양이어야 되는데, 자, 이전 저점을 계속 잡아주죠. 계속 잡아주면서 이제 꼭지에 몰린 거죠. 삼각 꼭지에서. 그래서 여기서 뭐 더 깨질 수도 있는데 얘는 이제 위로 이제 터트려 준 거죠. 네, 삼십 분 봉입니다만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강하게 올랐어요. 오르고 난 뒤에 지금 여기서 머뭇 머뭇 하고 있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네, 이걸 단기적으로 대응해야 할까요? 저는 단기적으로 대응한다기보다 이거는 위로 좀 더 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만들어주네요. 어, 자, 지금 유월부터 해서요. 유월, 칠월, 팔월 석 달 동안, 석 달 동안 계속 이렇게 떨어뜨린, 삼 개월 동안 떨어뜨린 거를 그냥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위로 좀 더 올라갈 확률이 지금 굉장히 높겠다라는 생각합니다. 내일도 여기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겠다. 자, 오픈베이스를 봤으면 이제 또 다른 어떤 인, 인공지능 관련주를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에이디칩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디칩스도 자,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연결하니까 자, 평행되게 우하향을 하고 있었던 그런 종목이긴 합니다. 그리고 거래가 그냥 캔들이 가장 높은 자리 많이 터치하고 떨어진 자리가 대충 이제 삼천 원 정도 자리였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작년 십일월부터 해서 원래 일월, 그리고 여기는 조금 모자라지만 자, 이번에도 이렇게 찍었던 자리가 있죠. 천삼백오십 원 정도만 되면 계속, 어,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뭐 갭하락은 했지만 지금 잡아주고 이렇게 딱 올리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아무래도 오픈베이스보다는 좀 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이것도 저기 잡아놓는 거는, 돌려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삼십 분 봉을 한번 볼게요. 근데 이 분봉을 보는 게 참, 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요. 강하게 떨어지고 난 뒤에 바닥을 계속 잡아줬어요. 천삼백오십 원 정도를 계속 하나, 둘, 셋, 넷, 사 일 하고 반나절을 잡아주다가 이제 딱 위로 올렸거든요. 보통 이런, 어, 박스권 잡아가지고 밑으로 떨어질지 혹은 위로 떨어질지, 그거는 박스에 위로 돌파하냐 아래로 돌파하냐가 이제 보는 게 중요한데, 지금 위로 올라간 상태고 지금 잠깐 쉬고 있죠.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뭐 내일장 한번 봐야 되겠지만 내일장도 제 느낌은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좀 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돌파할 때 또 강한 또 강한 거래량이 또 터졌거든요. 거래대금이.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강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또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어, 물론 여기서 떨어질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갈 확률이 지금 현재 높습니다. 자, 에이디칩스, 에이디칩스를 봤으면 한류AI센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잘못 눌렀네요. 한류에이아이센터는 딱 보면은 아무래도 막 위로 들어 올린 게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오늘 칠 퍼센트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어떤 상승으로 보여지지만, 어, 그 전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네. 거래대금이 팔십삼억, 그리고 올, 오늘 거래대금은, 어, 칠십이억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터졌는데, 물론 시가총액은 백억밖에 되지 않는 그리고 동전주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동전주는 좀 건드리지 말자라는 게 일단 안전하게 매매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 또 조금 몇 개만 더 보자면 링네트가 있습니다. 자, 링네트 일봉을 주봉을 먼저 한번 보고요. 네, 이렇게 삐죽삐죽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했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가 주봉상 이렇게 잡아주는 자리, 잡아주는 자리. 대충 이제 최근에는 이 박스 안에서 굉장히 많이 놀았죠. 올라 오버슈팅 했지만 다시 또 들어왔고요. 터치하고 오르고 내려갔지만 다시 올려내고 이 안에서 지금 돌려낸 상태. 딱 중간 가격이죠, 현재. 중간 가격인데 이게 만약에 <clears throat> 좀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하자면 오르고 난 터치하고 난 뒤에 떨어지고 터치하고 난 뒤에 오르고, 자, 터치하고 난 뒤에 떨어지고, 자, 터치하고 난 뒤에 오르고, 터치하고 터치하고, 지금 이런 상태죠. 그리고 보면 이게 전부 다 윗꼬리 아랫꼬리 윗꼬리 아랫꼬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은 보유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내가 선을 그은 자리, 상단과 선을 그은 자리, 하단을 땅 터치를 하면 최소한 어느 정도 수익을 빨리 챙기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렇게 오랫동안 박스권을, 어, 큰 이제껏 없었던 큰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빵 여기를 돌파하면서 마무리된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새로운 시세가 좀 뭔가 열리겠죠. 뭐 일 차 상승, 뭐 이 차 상승, 뭐 최소한 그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 중간쯤에 있기 때문에요. 네, 중간쯤에 있죠. 그리고 아래쪽 찍고 난 뒤에 저점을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계속 가는 중이죠.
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이게 보면 희한하게 이제 잡아주는 가격이 있죠. 자, 이 자리입니다. 지금 좀 굉장히 좀 특정한 좀 중요한 자리에 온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돌파하려면 또 뭔가가 좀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네, 여기서 한번 맞았고 두 번, 세 번, 네 번. 자, 돌파가 나와야 되겠죠. 돌려냈고요. 그 다음 저점을 올려냈습니다. 만약에 뭐 내일 상, 내일자 이렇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한 번 더 눌렀다가 이전 저점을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위로 돌파할 가능성 전혀 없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만드는, 어, 차트의 모양입니다. 링네트를 봤으면 케이엘넷을 한번 봐야 되죠. 케이엘넷은 사실 좀 약했어요. 케이엘넷은 좀, 좀 약한 편입니다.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을 보니까 네. 자, 주봉을 보면은 딱 뭔가 눈에 띄는 게 보이죠. 뭐냐면, 자, 이전에 찍었던 최고의 고점이 오천사백 원, 이번에도 오천사백 원을 두 번 찍었습니다. 이전에도 뭐 두 번 정도 찍은 것 같고요. 현재 주봉이니까. 아, 그리고 뭐 이전 저점은 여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저점은 대충 이제 뭐 이런 느낌이죠. 네. 여기서는 지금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 고점들이 이렇게 연결된 선들이 이렇게 살짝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런 모양이 지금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양으로 보이죠. 자, 일단은 여기를 터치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로 이제 돌파하는지를 봐야 되겠죠. 자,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제부터는 이제 좀 제대로 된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주봉 가까이서 보면, 자, 이 자리가, 어, 삼천이백 원 정도 언저리입니다. 일봉을 한번 보자면 삼천이백 원이 어디쯤일까 봅시다. 네, 여긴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일 차적으로 돌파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계단형입니다. 여기서 지지를 해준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저항 잡은 자리 삼천팔백 원이고요. 정말 이전, 이전 고점이죠. 한 오천 원, 오천백 원 정도 뭐 이렇게 한번 나눠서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번 강하게 빵 뛰었고요. 이게 지금 강한 친구면은 최소한 이 중간값에서는 좀 놀아야 되겠죠. 중간값은 놀아야 되는데 중간값을 놀지 못하고 만약에 사분할 정도를 예를 들어서 한다면은, 네, 대충 거의 뭐 이 밑에서 놀고 있어요. 지금 이 줄을, 줄을 그을 필요도 없고요. 줄을 그을 필요도 없습니다.
대충 큰 상승 이후에 지금 여기서 놀고 있죠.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고개를 살짝 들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 아, 좀 크게 볼까요? 네, 약간 들었습니다. 자, 이 날짜가 강하게 거래 대금이 강하게 빵 사백사십삼억 밖에 안 되네요. 크게 많지 않습니다. 어쨌든 뭐 큰, 어, 거래 대금과 함께 기준봉이 하나 생겼고요. 그 기준봉은 팔월 십이일자입니다. 그러면 삼십 분 봉을 한번 봤을 때 삼월 십이일자, 음, 삼월 십이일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그리고 얘가 지지해주는 자리가 어딘가 한번 보니까 이 자리죠. 네, 이전에, 어, 저항을 맞았던 자리가 이번엔 지지를 몇 번 이렇게 대어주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약간 이렇게 잡아볼게요. 좀, 좀 더 이쁘게. 네. 이천삼백 원 정도 돼요. 이천삼백 원. 이천삼백 원에서 이게 박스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이게 아래로 갈 건가 위로 갈 건가는 아직까지 뭐 결정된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자, 거래대금이 나왔어요. 그리고 안 돼 죽었어요. 지금 삼십 분 봉입니다. 그리고 어떤 모양이 있었냐면, 자, 똘바닥이 지금 만들어지는 거죠. 지금 여기 보면은 이십이 평선인데, 자, 퐁당 퐁당 따다다당 탕, 지금 이제 돌파가 살짝 나왔어요. 그럼 여기 이제 터치를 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옆으로 좀 횡보를 하는 거죠. 팔월 십사일부터 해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여덟, 한 팔 일 동안 지금 거의 한 이 주 가까이를 지금 돌고 있는데 돌파가 위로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저라면 최대한 낮은 가격, 이 가격이 가까이 이천삼백 원이죠. 이천삼백 원 가까이에서 이천 한 못해도 최소한 못해도 지금 현재 이천, 이천 한 사백 원 이하에서는 삼백 원, 사백 원 정도에서는 싸게 산다. 혹은 여기가 깨지면 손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대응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죠. 대부분 지금 바닥에 돌려지고 있고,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가 요번에 또 한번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당분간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테마의 어떤 에너지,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어, 올랐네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이 뒤에까지 못 봤습니다. 제가 돌파가 했네요. 네, 돌파가 했습니다. 그러면 뭐 좀, 좀 진지하게 좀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네요. 왜 이거를 이러면 아마추어 같은데. 네. 대신에 제가 하는 말에 어느 정도 좀 힘이 실리는 그런 느낌이죠. 네.
돌파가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 그리고 여기 지지해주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그동안 저항의 자리였는데 지금은 지지의 자리가 됐으니까 굉장히 단단한, 어, 바닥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죠. 자, 저점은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물론 여기 더 떨어졌다 갈 수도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뭐 이런 추세를 만들 수도 있고, 그거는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그렇지만 긍정적인 거죠. 박스를 상단으로 뚫었다라는 거는 긍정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리지텍도 인공지능 관련주입니다. 지금 인공지능 관련주들 어쩌다 보니까 계속 지금 보게 되는데 뭐 괜찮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약한 친구예요. 굉장히 약한 친구고 계속, 어, 내려오다가 원래 초에, 원래 일월 달부터 이까지 오르는데 과연 그 얼마나 많이 올랐는 거죠. 자, 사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게 따졌을 땐 오픈베이스라든지 에이디칩스라든지 이런 다른 인공지능 관련주에 비해서는 얘는 굉장히 약하다라는 거를 일단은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됐든 제가 선을 좀 지우고요. 쓸데없는 선들 좀 지워볼게요. 추세를 보기 위해서 한번 그어놨던 겁니다. 바닥을 잡아주는 자리가 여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자, 일단 고점에서 고, 조, 고점에서 떨어질 때 이게 그냥 한꺼번에 쭉 그냥, 그냥 비끄럼 탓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파동을 만드는 거죠. 이 파동을 만들면서 떨어지는데, 자, 그냥 단, 그냥 단순하게 봐도 이제 이런 모양이죠. 단순하게 봐도 이런 모양이죠. 물론 이게 백 퍼센트 딱 맞아 떨어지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 딱 떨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 파동과 그 다음에 추세 그런 어떤 거를 봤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자, 이제 맞고 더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점을 잡아가지고 이 저항의 역할을 했던 거기를 윗꼬리 주고 떨어졌던 자리였지만 오늘은 돌파를 해내면서 마무리가 됐다는 거죠. 자, 이제 추세 전환 같은 게 분명히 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여기 다시 떨어지나요? 여기 다시 뭐 훅 떨어지나요? 그러면 정말 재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단기적으로 나는 뭐 한다 그러면 손절선은 이천 원 팔백 원 잡으면 되는 거죠. 단기로 만약에 내가 본다. 그러면 또 얘가 또 한 방에 또 올라가지 않을 수 있어요. 옆으로 또 횡보할 수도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횡보. 자, 요, 여기 높이나 혹은 여기 높이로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두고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겠죠. 이게 어떻게 오를지, 어떤 식으로 방향 갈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좀 더 횡보하면서 갈지, 혹은 여기서 곧바로 이렇게 이렇게 올릴지, 뭐 그건 알 수 없습니다. 혹은 여기 한번 슬쩍 눌렀다가 이렇게 갈지, 그까지는 알 수 없으니까 어, 일단 돌파하는 거에는 어, 좋은 징조이기 때문에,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박스 안에서는 좀 널찍하게, 박스 안에서는 좀 매집을 하거나 혹은 조금씩 분할로 좀 살 수 있는 그런 바닥의 자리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지수가 그렇게 뼈 올랐는데, 이런 식으로 올랐는데 뭐 한 단기적으로 좀 오르긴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GST라는 게 있어요. 저도 익숙하진 않습니다. 근데 보시면 윗꼬리도 많고 갭 상승해서 음봉으로 마무리되고, 아, 이거 좀 지저분하죠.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꼭 이 신라호텔처럼 움직였어요. 네, 대형주처럼 마냥. 실제로는 거래대, 어, 실제로 시가총액은 육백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녀석이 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거래대금은 좀 터졌어요. 거래대금은 좀 터진 게 보이고, 지가 터져봐야 터져봐야 백억 터졌네요. 아이고, 야, 꽤 터졌습니다. 돌바닥 만들었어요. 그리고 특정한 어떤 가격대가 대충 이제 여기를 지금 대충 잡았습니다. 아, 뭐 터치하러 다시 올라가겠죠. 한 칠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터치하러 갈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잡기에는 애매하죠. 지금 잡기, 물론 분봉을 보면서 좀 세밀하게 잡아도 되지만, 자, 돌바닥 만들고 지금 올라갈 때 이럴 때 잡거나 이런 데 잡았으면 좋았겠죠. 이 박스에 중간선 정도 되는, 중간쯤 되는 그 이하나 그 부근에서 잡는 게 좀 좋겠죠. 만약, 왜냐하면 올라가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눌렀다가 쓰리바닥 만들고 갈 때는 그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많이 힘든 거죠. 저는 항상, 어, 바닥에서 최대한 낮은 자리에서 사도록 노력하고 기다리고, 만약에 이렇게 애매하게 위로 떠 있는 상태면 아예 그냥 냅둡니다. 돌파를 하고 난 뒤에 확시, 확인하고 난 뒤에 사든지, 아니면 밑에서 이제 잡아서 다시 눌렀을 때 기다렸다가 사든지, 좀 최대한 낮은 가격에 삽니다. 이게 보유하신 분들은 다 가지고 계셔야 되겠죠. 보유를 그대로 유지해서 수익을 이제는 좀 극대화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에스티큐브를 제가 봤나요?
자, 에스티큐브 봅니다. 뭐 굉장히 약해 빠졌습니다. 상태는 굉장히 약해 빠졌고, 어, 지금 삼천억 정도 되는데 얘가 지금 돈을 벌고 있습니까? 돈을 버는지 한번 볼게요. 자, 기업 보고 재무정보, 항암치료 뭐 이런 것도 있고 로봇 부분 부진하다 그러고, 그죠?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런 친구는 건드리지 맙시다. 이런 친구는 건드리지 말고요. 자, 근데 뭐 굳이 <laughs> 또 말 꺼냈는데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여기는 뭐 개인적으로 바닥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죠? 지금 일봉입니다. 일봉이고, 그리고 이제 최소한 여기서 이제 반등은 맞아요. 왜냐하면 제가 최근에 이제 항상 이야기 많이 했던 게 헤드앤숄더거든요. 그럼 지금 이 정도 오를 거란 말이에요. 최소한. 최소한 만 오천 원 정도 근처까지도 오를 어떤 에너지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말하던데 만 오천 원까지 오르더라, 누가 그랬어, 이게 아니고요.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도 어, 좀 여유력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만약에 많이 오른다면 이전 어깨만큼 한번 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꺾인다고 봐야 되겠죠. 일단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런 자리에서 더 올라가려면은 좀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네, 일반적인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자, 에이아이 관련주들 오늘 그 이낙연 관련, 이낙연 총리가 이제 발언한 내용 가지고 강하게 많이 올랐던 거, 그런 내용 좀 나눠봤습니다. 어, 좀 이제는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물량을 조금 늘려가지고 이게 뭐 올해 말까지 내년 초까지 계속 가냐, 뭐 그거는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은 구월달 한 달은 좀, 좀 약간 숨통이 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매년 그랬습니다. 매년 일월에는 기대감으로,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로 인해서 일월 달에는 무조건 오르는 그런 장세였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이월 말에는 또 상황 봐가지고 또 물량을 다시 또 늘리고 좀 줄이고 하는 그런 매매 형태를 좀 가지면, 어, 수익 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